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월요일 하루 힘드셨죠? 마무리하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XRP 뭐 가격 마음에 안 듭니다. 뭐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누구에 대비해서? 야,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진짜 마음에 안 들죠? 비트코인 1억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진짜 실속 챙기셔야 돼요. 여기서 어설프게 이 시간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요, 바보 소리 듣는 겁니다. 자, 리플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패턴이 있어요. 그 패턴 뚫고 그냥 갈 겁니다. 5달러까지. 그거는 믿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패턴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실속을 챙기라는 거예요. 저점 잡고 고점 잡고 빠른 시일 안에 90% 100%의 코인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잡으셔가지고 실속 챙기셔야 돼요. 이 내용들 제가 영상 후반에 다 말씀드릴 거니까 가져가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그러면 작은 선물 드리고 들어가 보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차트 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파랑색 선을 잘 보세요. 요렇게 내려오죠? 요렇게 내려가죠? 이게 뭐죠? Descending triangle이에요. 하락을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점이 내려가는 하락형, descending 내려가다라거든요. 그리고 밑에는 계속 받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삼각형을 만들어서 결국에 꼭지점을 만듭니다. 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뭐 한다고요? 변화가 일어난다고요. 그런데 그 변화가 언제 일어날 것 같습니까? 볼까요, 날짜? 4월달입니다. 4월 15일. 물론 정확한 날짜까지는 파악할 수는 없겠지만 4월 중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4월 중이라는 것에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죠? 바로 4월 23일 날 SEC와 리플의 재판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4월 달에 또 뭐가 있습니까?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죠. 이런 것들을 합쳐봤을 때는요, XRP에 대한 실제적인 움직임은 언제 움직인다? 4월 달에 움직일 겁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요, 지금 한 달 동안 올라간 폭이 이만큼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달 올라간 겁니다. 여기서만큼 요만까지.
약 60% 가까이 똑같은 패턴으로 한 달간 더 움직인다고 가정했을 때는요. 그대로 1억 4천까지 그 이상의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거죠. XRP는 언제라고요? 이때라고요. 4월 기준으로 했을 때 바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올라가게 된다면 1달러가 뭡니까? 5달러까지 누가 간다고요? GPT가 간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이 순간은 XRP는 잠시 멈춰두자 이겁니다. 그리고 뭐라고요? 실속 챙기자고요. 그 실속 바닥 잡고 고점 잡아가지고요. 강력한 수익 내자는 겁니다. 어설프게 대응했다가 이거 이 시간 다 지나가 버리면은 나중에 바보같이 멍 때리고 앉아있는 겁니다. 다 올라가고 나서요. 빠르게 잡으셔야 되고요. 공장장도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요. 함께 잡으실 분들 제가 좀 자세하게 얘기 나눌 테니까 보세요. 보죠 뭐. 최근에 했던 거 펀디 리스크 예, 리스크. 업비트 기준 4시간으로 본 걸 지금 다 세팅해놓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이제 트레이딩 뷰를 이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맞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딱 보면 아시겠죠? 노란색이 뭐죠? 저점입니다. 고점 파란색. 그러면 제가 직접 매매를 하는 걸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그냥 문자로 안내한다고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자랑질이죠. 자랑질. 근데 단순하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해서 수익 냈으면 진짜 재수없죠. 근데 그걸 그냥 어차피 문자가 공짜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른쪽 한번 봐보세요. 문자. 리스크 응? 1835원 인근 가격대. 이분은 아침 일찍 출근하시면서 나한테 단타라고 보냈잖아요. 07시 15분. 그러니까 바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후 13시. 점심 먹다가 바로 깜짝 놀라셨을걸? 이거 진짠가? 그래서 샀잖아요. 1835원에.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샀으면 뭐 해야 돼요? 팔아야죠. 그것도 빠르게. 왜 단타니까. 3월 5일 17시 부근에. 그쵸? 3,577원. 바로 따끈따끈하게 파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저도 수익 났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9일밖에 안 걸렸고요. 92% 수익 좋죠. 저는 근데 빠르게 빠르게. 이 9일밖에 안 걸렸다는 게 더 신기해. 그러면 곱하기 4 하면 한 달 정도 되나요? 그럼 곱하기 4 한번 해보세요. 370%입니까? 아, 이 정도면 월 수익 이 정도면 깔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볼까요? 얘는 세타 토큰. 이 친구도 많이 매매했죠, 여러분들? 저점 잡고 고점 잡는 게 어려운 거지 종목은 수두룩하다니까요. 자, 여기 봐보세요. 여기도 문자 도는 거 보이시죠? 3월 1일 날. 아니, 국기 개항하고 바로 드렸잖아요. 바로 새벽에 02시 19분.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 시간에 보냈겠습니까? 단타라고. 그래서 제가 13시에 식사하시고 나서 세타 토큰 2630원에 뭐 하자? 매수하자. 그리고 제가 공개 오픈 텔레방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이유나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또 내요. 그러면 샀으면 뭐 하라고? 팔아야죠. 3월 5일 날. 어떻게 샀으면 팔았습니까? 4,750원 인근 가격대. 정리합시다. 3월 5일 화요일 날. 그래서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어떻게 했어요? 아니, 4일밖에 안 걸렸잖아. 나는 이 기간이 더 좋아요. 실은. 단타는 단타 다 와야 된다는 겁니다. 단타를 쳤는데 막 4개월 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4일밖에 걸리지 않았고 86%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보내는 문자를 보시고 매매를 하던 안 하던 상관없어요. 하지만 제가 드렸던 문자를 보고 매매를 안 하셨다면 3천만 원을 만약에 투자를 하셨다면 약 2,500만 원의 수익을 놓친 겁니다. 어차피 문자 제가 그냥 제가 매매한 거 그냥 보내는 겁니다. 문자 무료로. 그러니까 받으세요. 그냥 드릴 때 받으시고요. 언제까지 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재밌어요.
예, 실제 뭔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다 보니까 재밌어요. 그래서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보이시죠? 전화번호. 거기다가 뭐라고? 단타잖아요, 단타. 그러니까 단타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다 안내를 드릴 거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오픈방도 텔레방도 원하시면 다 초대해 드릴게요. 뭐 별거 있습니까? 예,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